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데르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umbrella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우산같이 생긴 건데, 이 umbrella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그냥 빛을 부드럽게 해주는 장치 정도만 알고 계셨다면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세분화된 내용을 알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시간을 마련해 보게 됐고, 그리고 이 외장 플래시용 umbrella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아요. 사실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데 있어 가지고 스튜디오 전용 조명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umbrella가 활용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셀프 스튜디오나 어떤 출사회라든지 이런 데서 인공광을 활용한 사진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취미 사진가 분들께서 이게 외장 플래시를 비싸잖아요. 고가의 외장 플래시를 구입하시고 그대로 장롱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장터로 다시 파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 고정 생각을 처음부터 잘못했다는 거죠. 외장 플래시로 나는 절대로 부드러운 빛을 내지 못하겠더라, 이거거든요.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외장 플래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인터넷에서 정말 외장 플래시로 사용해서 어떤 유명한 포토그래퍼가 촬영한 사진을 딱 봤는데 정말 아름답고 환상적이고 딱 독창적이더라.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봤는데 너무 안 되겠더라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문제가 있어요. 저희 뭐냐면은 첫 번째, 외장 플래시는 부드러운 빛을 내지, 단독으로 부드러운 빛을 내지 못하겠더라 라고 하는 거. 사실 이거는 이제 스튜디오 전용 조명들 중에서 상당히 고가의 명품 조명들이 있거든요. 브론컬러라든지 프로포토라든지 뭐 이런 조명들이 있는데, 그런 조명들의 가격이 뭐 쓸만한 거, 좀 쓸만한 거 한다 싶으면 500만 원에서 거의 1000만 원 그냥 넘어가죠. 근데 그런 조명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그 조명 단독으로는 절대로 부드러운 빛을 낼 수 없습니다. 거친 빛이 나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앞에 스튜디오 조명용 액세서리, 그 소프트박스라 그러죠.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뷰티 디시 이런 부분들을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촬영해야지 비로소 부드러운 빛이 나가지, 스튜디오 조명 단독으로는 절대로 부드러운 빛이 나갈 수는 없다는 거죠. 즉 여러분이 스피드라이트 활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소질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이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다만 그거를 몰랐던 것 뿐이죠. 자, 두 번째, 유명한 포토그래퍼가 찍었던 사진들 여러 개의 외장 플래시를 딱 사용해서 딱 찍었는데, 와, 정말 다이나믹하면서 컨트라스트도 있으면서 이질감도 없고 정말 멋있는 이미지가 나왔다. 정말 아름다운 사진을 찍더라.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봤다. 근데 나 안 되더라. 아, 역시 외장 플래시는 어려워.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고난도의 그런 기법을 사용하시려고 하면 안 돼요. 예, 공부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공부할 때는 어느 부분부터 들어가야 되냐면은 빛을 보충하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부족한 영역에 빛을 보충하는 연습부터 해야 되는데, 여러 개의 외장 플래시를 설치해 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인터넷에서 본 그런 효과를 연출해야겠다, 이건 상당히 무리가 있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지극히 정상적인 부분과 두 번째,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순서가 완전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결론이냐면은 외장 플래시는 역시 어렵고 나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팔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umbrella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눕니다. 반사형과 투과형이 있거든요. 자, 이게 바로 반사형이에요. 자, 이 지금 이미지 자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외장 플래시가 이 우산 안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죠, 헤드가. 예, 그러니까 우산 안쪽으로 이렇게 빛을 팡 하고 쏴준다는 거예요. 이 쏴준 빛이 우산 안쪽에 맞고, 그리고 피사체가 있는 방향으로 뻗어나가 주는 거예요. 맞고 반사된 빛이 다시 뒤로 빠져서 뻗어나가 주는 것으로 이걸 활용하는 겁니다. 자, 지금 재질을 보면은 이제 바깥쪽은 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이거 왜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검정색은 빛을 흡수하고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이쪽에서 발광부에서 발광을 딱 했을 때 빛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외피의 역할입니다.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때타지 말라고 검정색으로 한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만들 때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옴니바운스를 저번에 강좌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죠. 옴니바운스 직광에서는 절대로 쓰지 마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omnibounce를 쓰게 되면 광량이 불필요하게 다 옆으로 빠져버려요. 위, 아래, 좌우 빛이 전부 손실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주는 빛조차 사실상 부드러운 빛을 1도 구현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omnibounce로 직광 촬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외장 플래시를 많이 사용해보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업체에서 그냥 부드러운 빛을 구현해 준다라고 거짓말만 하니까 그걸 믿고 그냥 하신 건데, 사실은 절대로 omnibounce는 부드러운 빛을 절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는다. 예, 그래서 제가 저번에 omnibounce 편에서 설명드렸죠, 이거. 자, 근데 지금 보면은 omnibounce와 다르게 외피로 이렇게 싸져 있으면서 철저하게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만들 때 이유를 딱 달고 만들었어요. 반사형 umbrella 같은 경우는 또 크게 세 가지가 또 나눠지거든요. 컬러에 관해서 또 나눠지게 되는데, 흰색이 있고 은색이 있고 골드가 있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골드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골드는 스튜디오에도 없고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어떻게 은색하고 저는 실버만 가지고 있고 지금도 그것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은색 같은 경우는 가장 강한 빛을 발산해 줍니다. 딱 맞은 빛이, 그러니까 반사율이 되게 높다는 거예요. 반사율이 높다 보니까 가장 강한 광량을 보장을 해줘요. 예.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는 광량은 상당히 가장 낮습니다. 이 은색, 골드, 그 다음에 흰색, 이 세 가지 중에서 흰색 같은 경우는 광량의 손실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광량이 생각보다 별로 세다는 느낌이 안 들 거예요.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흰색 자체가 중립적인 색이죠. 중립적인 컬러이기 때문에 사실적인 컬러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흰색이 제일 무난하고요. 눈으로 현재 보는 장면을 그대로 표현하는데도 흰색이 가장 무난하다 볼 수 있습니다. 골드 같은 경우는 인물 촬영에서 많이 쓰이는데 인물의 피부톤을 구현하는 데 있어 가지고 골드 톤을 쓰시게 되면 그러니까 확산면이 골드로 되어 있는 걸 쓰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따뜻한 느낌의 그런 컬러를 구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실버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강한 반사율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광량이 상당히 세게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컨트라스트가 상당히 강하고요. 이미지 자체가 컨트라스트가 강하고, 그리고 좀 세밀한 이미지 촬영에 상당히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것을 가지고 어떤 것을 선택해서 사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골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배제를 하게 돼요. 배제를 하고, 가장 좋은 거는 흰색하고 실버인데 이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전 두 개 다 쓰고 있는데요. 일단은 제일 부드러운 빛을 구현해 주는 거는 흰색이에요. 근데 이 사진을 좀 많이 찍어 보시다 보면 아실 텐데, 여러분들께서 사실상 진짜 너무 소프트한 빛 라이팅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좀 사진이 밋밋하고 만족스럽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실버 계열 쪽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오히려 좀 사진 연습이라든지 어떤 대비라든지 컨트라스트를 컨트롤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실버가 오히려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여러분들께서 나는 부드러운 사진이 오히려 내 취향에 맞는 걸 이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흰색으로 구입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대분류였던 투과형 umbrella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촬영을 하면서 umbrella를 장착해서 촬영하면서 결과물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 만드는 시간하고 이런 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실제로 해봤었죠. 그 스튜디오 조명을 가지고 제품 촬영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섬광 지속 시간에 대한 이해, duration time이라고 그러죠. 그런 부분들을 시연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많은 시간을 소비했었어요. 시간적인 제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다는 거, 대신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게끔 최대한 깔끔하게 설명드려야 되겠죠. 일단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이제 투과형 umbrella입니다. 자, 투과형 umbrella는 정말 요즘 많이 써요. 정말, 예, 정말 많이 씁니다. 이거는 많이 쓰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다루기가 정말 쉽습니다.
네, 정말 다루기 쉬워요. 네, 누구나 이 umbrella를 쓰면은 정말 부드러운 빛을 구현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지금 스피드라이트의 헤드 방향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전 거 같은 게, 자, 이게 반사형이죠. 이게 반사형인데, 이 반사형 같은 경우는 여기 맞은 빛이, 확산면에 맞은 빛이 이렇게 뒤로 나오면서 조광을 해줬죠. 아니, 이건 어때요? 이거는 쏘면은 맞은 빛이 뒤로 가진 않아요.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우산을 통과를 합니다. 투과형이니까. 통과를 해서 최종적으로 부드러운 빛을 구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촬영하다 보니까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 장점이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빛을 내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인물에, 그러니까 인물이죠. 인물에 조명이 붙으면 붙을수록, 접근하면 접근할수록 빛이 부드럽게 됩니다. 자, 이거 완전 여러분이 언뜻 생각하기에는 붙으면 오히려 빛이 더 거칠어지고 대비가 더 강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부드러운 빛을 내기 위한 조건으로는 반드시 조명이 인물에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투과형 umbrella 같은 경우는 사실 인물에게 접근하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이제 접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상 이 umbrella가 가장 좋은 결과물을 내어주는 사정거리가 있어요. 사정거리. 그러니까 조명과 그 인물 찍히는 대상의 위치, 그 거리 있죠. 그 거리가 있는데, 보통 직경, 우산의 직경 있죠. 우산의 직경의 2배 안으로는 무조건 들어와 줘야 돼요. 그 뒤로 벗어나게 되면은 사실상 umbrella를 제대로, umbrella의 성능을 제대로 끌어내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형 umbrella가 그만큼 좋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 크면은 문제가 생기죠. 뭐냐면은 조명의 광량이 그만큼 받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umbrella 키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나는 모델 촬영 안 할 거야. 네. 그리고 뭐 모델을 찍어야지 이런 거는 쓸만한 가치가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죠. 뭐 사실 여러분들께서 댁에서 홈스튜디오를 구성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너무 거창하게 구성을 하시려고 저한테 문의가 와요. 실제로 제가 스튜디오에서 쓰는 조명의 가격 하나가 90만원에서 100만원입니다. 그 조명을 구입하기 위해서 조명의 이름을 저한테 물어봐요. 그리고 제가 가격을 알려드리면은 다 바로 이제 접고, 예, 더 싼 조명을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데, 사실 그 홈스튜디오 조명을 굳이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외장 플래시를 자주 활용하게 되면, 왜냐면 그 홈스튜디오 조명을 구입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덩치에 맞는 스탠드, 버틸 수 있는 스탠드 구입해야 되죠. 소프트박스 더 커져야 됩니다. 더 커져야 되죠. 그리고 공간의 활용도라 그랬나? 공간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죠. 그것도 되게 넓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것저것 애로사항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외장 플래시랑 umbrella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홈스튜디오를 구성할 수 있죠. 지금 사진에 나오는 포토그래퍼처럼 말이죠. 너무 거창한 걸 찍으려고 하시다기보다는 모든 것들이 모델이 될 수 있고 모든 것들이 피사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있죠. 가족 아니면은 동생, 여자친구 아니면은 와이프, 내 자식들, 부모님, 심지어 반려동물까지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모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큰 돈 들이지 않고 홈 스튜디오를 쉽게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엄브렐러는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구입하셔가지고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